그거 있어요.
아, 이거. 아, 맞네.
아니, 그 표, 표정.
할 수 있구나. <laughs>
여름이 지나갔습니다. 수박 끄고 수박.
그래.
아, 저번에 수박 쳐서 고마워. 어!
수박 준다.
어! 뭐야, 이건?
맛있어.
고마워. 바이바이.
귀여워.
이거 보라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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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전에 수박 한 입.
이건 너무 커.
여러분 과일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여름이니까, 여름이니까 더워서 수박 많이 드시고 과일 많이 드세요.
음. 음. 피부가 좋아요. 여러분.
네.
알겠어요?
청소를 할까?
응.
어, 여기 제주, 제주도 소녀 귤도 주세요.
갑자기요, 갑자기.
고마워.
귤도 주세요. 진짜 웃기다.
이거 더 제일 귀여운데?
맞아요. 보나 입술.
안녕, 보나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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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녕, 보나야. 뭐해, 지금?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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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지, 우정주한테 끝내. 한 마리.
Baby, good night.
왜 말 안 해? <laughs> 왜 말 안 해?
또 뭐 할까요? 또 뭐, 뭔가 이뻐.
아니, 토끼, 토끼.
이거?
아.
어, 이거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어.
오!
<laughs>
아, 지금, 아! 어?
왜 댓글을 안 읽어?
댓글은 이따가 이거요. 지금 시작, 시작 육 분.
육 분이잖아요.
육 분.
그래서.
어, 어, oh my god. 아파요. 이거, 이거, oh my god.
응?
어, 이거 귀여운데. 이거 귀도, 이, 이.
나 배고파.
먹어.
여기 귀 있어요.
응, 겨우 있어. 아, 이게 안, 이거 뜯어야 돼.
그 귤 내가 성수 언니 준 건데?
내가 먹을게.
안물. 보나 언니 준 거 아닌데? 안물.
<laughs>
이야이야오.
Oh my god. Oh my god.
이야이야오. 선이가 나 가라고 밀었어, 지금.
뭐, 뭐, 언제 나 술 여기 있는데.
시, 시끄럽다고 가라고. 얘가 막 피하는 거.
진짜 나 아니야, 여러분.
아, 어, 나쁜 언니.
아니야, 내가 술 여기 있는데.
내가 댓글 읽어줄게, 대답해.
아니요, 제가 읽을게요. 어, 저요, 저 오늘, 저 오늘 엠씨였어요.
성수 키스해달래.
<laughs>
그래서 여러분 지금 뭐해, 뭐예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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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도 볼 수 있구나.
볼 수 있구나.
바보.
어, 소리 꺼야지.
그래서
곰돌이 해주세요가 뭐야?
곰돌이?
나 이게 제일 좋아.
어, 이거.
아, 이모티콘 곰돌이 해달라고?
이거 불터, 아, 불터치 뭐지? 그, 응, 이렇게 뭐죠?
볼터치.
그, 아, 갑자기 생각 안 나. 어, 어, 한번
김이나 먹어. 나도 먹을래.
응.
밤 잘 때 뭐지? 어떤 날
선, 써니는,
아, 너,
고마워.
써니 언니는 먹어.
너한테 준 거 아니야.
<laughs>
성수 나한테 준 거야.
속상해. 뭐지? 침대 놓고 그냥 어, 어, 쉬어요.
빨리 쉬어요.
네, 빨리 쉬어요.
네.
연정이 있음.
네. <laughs>
<laughs> 여기는 멤버 목소리만 출연 다 했습니다.
Good night, 여러분.
연정이도 good night. 잘 자요, 우정.
와.
우정 잘 자.
잘 자요.